진짜 여기 먹일까지 딱 쳤는데 아쉽게.
나 그러다 보면 이제 되는 날이 있겠지.
아유, 지난번에 우리가 그 팀 이겼었거든.
우리는 지금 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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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으라말을 못 이겨.
근데 너무 많이 기다려갖고. 언니 작은 엄마, 저가 작은 엄마인가?
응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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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대회 나가는 사람 작으라말을 알아.
응? 아, 그래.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
몰라, 나이는 몰라. 근데 이제 사십오 대고 나온 게 사십오 대고 나와 거기도 그런데 이제 그걸 두고 졌어. 진짜 아까도 꼭 이고 있다가 이기고 또 이기고 있다가 이거든. 이기고 있다가 이겼대.
그러지.
이게
근데, 근데 사람이 애매하게 꼭 쳐.
응. 내 말이 그 말이야.
애매하게.
운이 조금 따라줘야 돼.
맞아.
실력은 거기서 거기요.
운이 안 따라, 운이. 내가 한 것만 다 아웃돼 버려.
희망상.
병목과 치다, 치다보니라고. 오, 넘어왔어. 넘어왔어. 봐봐, 저런 게 넘어와야 된다고.
응.
근데 우리는 안 되더라고.
이게 실력도 실력이지만 운도 조금 간섭해서 어, 실력을 딱 이게 실수 안 하는 게 이게 그것을 좀 줄여야 돼.
맞아. 어, 실수를 줄여야 돼.
어, 이게
성공도 안 나갔어도 내가 힘이 딱 네 시, 네 시 사십 분부터 했는데, 응.
그러니까 같은 날 두 개 한다면 하나만 가.
그래, 그래. 아니, 지난번에 내가 개복인지 모르고, 한날에 한 모르고, 토요일 성공 나가자고 카톡 왔길래, 약속 있어!
응,
그랬거든.
응.
토요일이 성공. 이게 이제 미안한 게 이제, 음, 걸려버렸어요.
이제 나가자 했는데 이제 걸려본 거지.
딱 걸려버렸어요. 근데 또 그렇게 두, 두 개 다 클릭, 클릭으로 네 게임씩 하고 있었어. 어떻게 알았겠어. 이게 안 되려고. 오! 와. 끝까지 올리네.
그러니까 그럴 때도 풀어줘야지.
네가 갈 줄 몰랐다.
이렇게 튀 저럴 때도 진짜 좀 풀어줄 줄 알면 푸는데 그게 안 되나.
예전에 너가 아니면. 죄송합니다.
그게 노하우란 거야. 그것이 안 돼.
때려볼게요, 열심히.
벌써 머리가
정신 차리고.
이거 보고 있을 때는 그러면 되는데 내가 하면 안 돼.
아우.
와.
그래?
응.
왜, 왜? 뭐 했는데?
<laughs> 그 말 듣고 싶어갖고. 잘했어, 잘했어. 인. 아우.
아우. 잘했어요, 잘했어요.
아우.
아우. 아씨, 현정 언니가 다 말아먹네. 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.
와, 와도 못 내고.
오, 은희가 많이 늘었다. 은희. 칭찬한 게도 안 되고.
뭐야, 지켜보고 있다. 누가? 지켜보고 있어, 잘해.
담배 안 된다고.
그러니까 이제 담배 핀 사람 어디를 가서 피해야 된가? 편의점 앞으로 가야 된가? 편의, 편의점 앞으로 가야 돼?
아니에요?
와우.
잘하랄게.
아! 까비. 아이고. 아.
오늘 맥주 한 캔 먹었어 지금. 어, 지금 오늘 한 캔 먹고 지금 저 상태예요 지금.
아, 그래?
계속 엎드려 있잖아 지금.
먹고 지금 나 잘했지 했구만.
아웃.
<laughs> 한 번 잘했고 안 봐.
현정 언니 왜 저래? 현정 언니도 한 캔 땄잖아 오자마자. 아 그래 그래. 다 보이네 다 보여. 에?
잘하면 잘한 사람한테 해야 된 거예요. 잘한 사람한테.
현정 언니 박수 안 좋아진다.
가자.
오이.
오. 오. 한 건 했어, 한 건 했어, 한 건 했어.
아까도 마무리, 지금도 마무리. 아, 아, 지금 진수 봐가지고.
아 나 여기.
잡힐 수 없어.
이제 한 개.
아, 또 사이드.
지켜봤나? 지켜봤어?
몇 대 몇이야?
예, 그렇게 봤어.
언니 몇 대 몇이야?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이겼어.
오 대 오요.
오 대 오?
이십육 대 이십사.
십오 대 십오?
아니요, 이십오 대 이십오.
우리가 이십육.
너 투수 들어갔어, 여기도.
응?
이십오 대 이십오일걸요.
여기 투수 들어갔어?
이말 안 하길 잘했지.
어, 나 오늘 못
이제 한 개? 한 개 남은 거야?
이제 한 개.
아니 지금 맥주 먹고.
너 또 먹냐?
야, 맥주 먹고 열이 확 올라와서 죽겠다 지금.
다시 두 개.
다시 두 개야?
예정이야.
저쪽으로 안 가고 싶은데.
네가 아까 전에 그 롱도에서 아무 이상해서 그런 거요.
아웃. 많이 아웃. 우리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.
시원해지고 있다.
어쩔 수 없어. 그것도 운이야.
시원해지고 있어.
어.
아.
아니.
너 맥주 마시지 마, 그거는 할 거면. 나요?
너 빨리 가라. 쓰지 말고.
못 뛰었대, 한 걸.
포카리, 포카리. 포카리.
계속 가라. 들어와, 여기 앉아. 에어컨 틀어놔서 덥다.
이십오 대 이십오가 아니었나 봐요. 십오 대 십오였나 봐요.
아, 너 진다는 게 아니고? 걔네 지는 게 아니고?
몸, 몸이 빨라 그러.
아니 정연수 마음은 될 것 같던데.
아우,
여기야 이제.
안 닿게 잘했어.
네. 어제도 넘어갈 뻔했어.
씻고 왔냐?
네.
씻고 왔으면서 선풍기 같은 야? 문 열고 딱 나오면 땀 쭉 나고 시원하더라. 우와, 씨, 큰일 났다.
오십, 오십오, 오십오 지금? 오십, 오십.
아유.
걔는 걷어보지 못하네. 그는 걔는 그냥 들어오면 그냥 볼을 그냥 걷어내버려. 옛날에 제가 그 약물까지 했을 걔는 이제
가자, 현선아.
대리만 때려
저요?
얘들은 이제 오십 개
근데 이거 봐줬구만. 기분 좋으라고 봐줬구만.
이렇게.